와인앤모어 2020년 12월 맥주 할인 행사입니다. 와인앤모어 전국 지점 공통 행사입니다. 눈에 띄는 것은 올드 라스푸틴, 업시디언 스타우트, 텐저린 익스프레스 IPA 정도가 눈에 보이는군요. 그럼 한번 가봅시다. 먼저 올드 라스푸틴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고 근본력 있는 맥주를 이 가격에 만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일단 바케스에 담아놓고 예. 텐저린 익스프레스 IPA, 업시디언 스타우트 섞어서 3병에 9,900원입니다. 이 아이는 근래에 캔으로 저렴한 가격에 많이 풀렸지만 병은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한 병만 담으세요. 업시디언 스타우트, 이 아이 꽤 괜찮거든요. 나머지 두 병은 이 아이로 마무리하세요. 바케스에 담아주이소. 데슈츠의 다슈츠와 와우잔은 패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11월에 할인 행사하던 아이들이죠. 비교적 인기가 좋은 스퀴즈드 IPA가 소진된 상태에서 여전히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계로 행사를 하니 이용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산에 살얼이랐다! 맥주 묘시 야. 오늘은 또 뭐랑 물긴 물기제? 아니에, 술만 물긴데 예. 반갑습니다. 맥주 묘시입니다. 자, 이 아이들을 구매를 하면서 15,800원만 사용을 했는데요. 이 순서대로 가보도록 합시다. 먼저 올드 라스푸틴입니다. 이 올드 라스푸틴으로 맥주의 세계에 입문하신 분들을 수없이 많이 봐왔습니다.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맥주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이 시기에 맥덕들도 이따금 이런 근본력 있는 맥주 가지고 리프레시합니다. 그 근본력 있는 맥주들 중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은 이 맥주는 이 대형 3사 마트에서도 구매를 할 수가 있죠. 일반가가 7, 8천원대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5,900원은 정말로 쟁여놓을 가격입니다. 잘 보시면 Russian Imperial Stout라고 적혀있죠. 제정 러시아. 근래에는 임페리얼만 남은 상태가 통상적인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Imperial Stout, Imperial IPA 이 형용사는 보다 강한 이라는 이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보다 강한 스타우트, 보다 강한 IPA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 히사시부리 하고 있는 이 아저씨는 러시아의 로마노프 왕조를 몰락시킨 괴승 라스푸틴입니다. 그 아저씨의 고추가 굉장히 큽니다. 그 고추는 30cm를 능가합니다. 그 고추는 상트페테르부르크 자연사 박물관에 아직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고추를 먹으러, 그 맥주를 먹으러 가봅시다. 바로. 네, 꽉 잡아. 이 상태가 돼야 돼요. 탕. 꽤나 지속력 있는 거품이지만 음료와 헤드의 경계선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엄청 쫀득한 편은 아닙니다. 같은 임페리얼 스타우트 안에서도 이 헤드 색깔을 보면은 얼마나 더 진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 커피, 구운 맥아의 향이 뿜뿜 나오네요. 묘시 파워!
쌉쌀함이 꽤나 오래가지만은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너무 좋기 때문에 맛있는 에스프레소 한 잔을 먹은 것 같습니다. 평소에 맥주 유튜버 명품 맥덕님의 영상을 자주 참조하는 편인데, 명품님이 소개하시는 근본력 있는 맥주들은 공통적으로 최상의 품질은 당연한 거고 일관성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마이크로 브루어리 중에서도 굉장히 맛있는 맥주들을 이따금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일회성이라고 하면은 발길을 끊기게 하는 악수가 되기도 하죠. 이 정도는 아는데! 그 정도라면은 명품 맥덕 유튜브로 가셔가지고 조금 더 근본력 있는 맥주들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이 임페리얼 스타우트는 온도가 오르면 오를수록 새로운 향과 맛이 탐색되기도 합니다. 그럼 또 한번 가봅시다. 와, 확실히 온도가 오르고 나니까 이제 홉의 풍미가 탐색이 됩니다. 이 마지막에 먹은 한 입은 이 처음 먹어가지고 쌉싸래함이 멀리 가던 것과는 비교가 되게 풀내음이 꽤나 남는군요. 그 다음은 제가 그 나름대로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 Obsidian 스타우트를 꺼냈습니다. 아메리칸 스타우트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방금 먹은 임페리얼 스타우트보다는 조금 가볍고 포터보다는 무겁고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칠흑 같은 검정색이지만 보다 크고 밝은 버블이 바로 아메리칸 스타우트의 외관이지요. 묘시 파워! 라스푸틴보다는 이제 다크 초콜릿의 풍미가 조금 덜하고 이제 끄트머리에 쌉쌀함도 그렇게 길게 남는 편이 아닙니다. 그리 해도 그 나름대로의 밸런스가 꽤나 잘 잡혀 있습니다. 이 빨리 사라지고 조밀하지 않은 그 헤드에서 유출을 할 수 있었듯이 탄산감도 어느 정도 있고 허브의 풍미도 탐색이 됩니다.
탐색을 하자, 탐색을 하자. 먹다 보면 달라지는 맛. 먹다 보면.
어, 배불러라.
자, 온도를 그럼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Obsidian, 이게 흑요석이죠. 이거 옛날에 어렸을 때 메이플 스토리에서 봤던 것 같은데, 저같이 멍청한 애들이 이 쓰잘데기 없는 거 외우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영어 단어로 따지면 osteoporosis, 골다공증.
쓰잘데기 없는 거 좋아하네.
온도 올랐어. 세 번째는 나무, 그러니까 우디하다, 그런 것이 이제 탐색이 됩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 맥린이 분들
난 잘 모르니까 평가를 어디 하지 못하겠다.
그런 겸손 필요 없습니다. 시대가 달라졌어요. 그냥 자기가 느끼는 대로 그대로 표현하세요. 이 브루어리들이 초보자들이 입문을 하고 접근성이 좋은 맥주들을 만드는데 굉장한 참고들이 됩니다. 초보자들이 이게 맛이 없다라고 표현을 했을 때
야, 이건 네가 몰라서 그래.
그렇게 표현하는 브루어리는 입문자를 포기한 브루어리입니다.
자, 스톤사의 Tangerine Express Hazy IPA입니다. 제가 11월 달에 말씀을 드렸죠. 스톤사의 IPA는 어느 정도 이제 느낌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하나는 드셔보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하나는 꼭 드셔보세요. 지금 라벨지를 거꾸로 붙여놨지 않습니까? No Leave Stone Unturned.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버리고 다시 하는 그런 크래프트 맥주의 최고의 품질을 지향하는 캠페인인데, 제 나름대로의 해석은 이 초심을 잃지 말자는 그런 캠페인 같습니다. 이 똑같은 라벨지가 정상적으로 붙어 있는 게 있고 이 거꾸로 붙어 있는 게 있어요. 그렇다 해가지고 저 찐빠네 저거 그리 판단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No Leave Stone Unturned, 이 캠페인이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오히려 라벨지가 거꾸로 붙어 있는 것들은 신선한 맥주들입니다. 뭐라 말했습니까? 이 IPA는 신선한 게 답니다. 그거는 저희가 조금 이용을 하자고요. 이 향 중에서는 오히려 이 자몽의 향이 크게 감지가 되는군요. 묘시 파워! 첫 연상이 이 Tangerine Express IPA였습니다. 파인애플 퓨레가 들어갔는데, 이제 파인애플 퓨레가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파인애플의 풍미가 그렇게 깊게 나는 건 아닙니다. West Coast 스타일 IPA에 보통 서포터 역할을 해주죠. 술도 잘 되고 이러니까 그때 이제 1년 전에 참 편집도 못하고 이럴 때가 딱 생각이 나는군요. 지금도 한참 학고이기도 하고 뭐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주지만은 자주 찾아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게 뭔 소리야 이게. <laughs> 확실히 앞에 이제 올드 라스푸틴 Obsidian Stout를 먹으면서 이 bitter감이 첫방 이렇게 빵 때리는 애들을 먹고 나니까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아요. 지금 상대적으로. 묘시 파워! 라벨지가 거꾸로 뒤집히는 스톤사 IPA는 꼭 드셔보이소. 이번 달도 굉장히 와인앤모어에서 좋은 맥주들을 잘 할인을 해줘서 굉장히 감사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